비트코인 다시 한번 하락장에 대응해야 되는 순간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지지 구간을 뚫지 못하고 2차 청산을 또 한번 내릴 것처럼 우리 차트를 꾸려가고 있는데요. 이거 개미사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장이죠. 지금 봤을 때 요 구간, 딱 우리가 머무르고 있는 이 구간을 깨지게 되면 청산 수요가 한 번 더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떠한 근거로 2차 청산이 터지는지 그리고 어떤 자리까지 열리는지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여러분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오전 비트코인 차트 브리핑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상방을 찍으면서 관점이 한번 어긋났는데 제 관점에 대해서 혹시나 손실을 보신 분들이 있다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결국 제가 하방에 대한 시나리오도 매일같이 함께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결론적으로 제가 주 메인 관점으로 밀었던 그러한 관점들이 어긋났다는 점, 그리고 그 관점을 믿고 저를 믿고 따라오셨다가 혹시 손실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한 번 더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관점이 손실이 나면서 아래쪽 정확히 말씀드린 트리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쇼 타점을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타점 수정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스터디룸에서 전체 차트 바로 다시 체크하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수정한 타점까지 바로 공유를 드렸습니다. 거기서 말씀드린 자리에서 계속해서 직접 만회 진입해서 현재 수익도 안정적으로 다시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런 자료를 보여드리면 네가 그래서 잘했다는 거냐, 여러분들 이런 말씀 많이 하실 거예요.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뭐냐면 여러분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렇게 한번 관점이 어긋났을 때 어떻게 바로 이런 복구 타점을 잡느냐, 요즘 같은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옛날도 아니고 바로 엊그저께 관점이 어긋났을 시에 다시 복구 관점을 잡는 방법, 현재 차트에서 오늘 차트 기준으로 손실을 바로 복구할 수 있는 타점이 어딘지 오늘 우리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대로 수익을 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도 한번 잃어봤기 때문에 두 번 같은 실수는 하진 않겠죠. 그래서 오늘 그 영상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그 실전 매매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선 현재 시황 및 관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력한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을 했고 정확하게 우리 이 타점부터 숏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상승을 짚고 들어왔던 우리 상승 타점이죠. 우리 이 빗각에서 지지를 받고 그대로 상승 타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똑같이 빗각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매수세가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상방에 있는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민기적거리는 모습, 테스트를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전히 하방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상방을 노려봐야 된다. 그럼 제가 이전 관점으로 상승을 잡았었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방 압력이 들어왔을 때 어떤 식으로 기준 트리거를 잡고 수익을 냈을까? 첫 번째, 제가 원하는 트리거의 가격대에 지지를 받지 못했을 때 손절 후 바로 돌아서야 된다. 자, 이게 뭐냐? 결국 남들 다 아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쉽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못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숏 타점으로 돌아선 구간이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보고 있는 구간 104209입니다. 우리 이 구간을 진입가로 표시를 했더니 이 구간이 어디죠? 제가 전 영상에서도 사실 말씀드린 구간입니다. 우리 이 구간을 지키지 못할 시에는 손절을 하셔야 된다. 사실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이 구간을 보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썸네일만 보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는 걸 부탁드리고요. 제가 항상 명확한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말씀드리고 있으니 우리가 항상 손절을 필수 구간으로 잡아둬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롱 포지션을 이 구간에서 손절을 했고 이 구간부터 뭐가 나와야 된다? 이 구간에서 우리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정확하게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숏 타점이 나와야 됐다. 자, 근데 제가 1차 부분 익절을 내린 구간이 있죠. 이 구간에서 왜 부분 익절을 내렸을까? 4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우리 해당 구간에서 넥라인을 만들면서 double bottom을 찍고 올라갔습니다. 넥라인이 됐다는 거는 강력한 지지를 받고 매수세가 떠올랐다는 거기 때문에 해당 부근에서 반드시 지지가 한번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우리는 한 번에 익절을 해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부분 익절로 이 정도의 수익을 내면서 숏 타점 부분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해당 구간 어디서 정리하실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요. 지금 1차 상승 진입가를 터치하는 순간 손절을 하고 상승으로 돌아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 대응 관점 및 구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락장 기준 설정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하락으로 간다는 조건을 알 수 있는 첫 번째 구간, 바로 매수 구간 지지 저항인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 매수 구간은요, 어떻게 된다? 강력한 지지 반등을 얻게 된다. 우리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에서 저희가 목표가를 잡았었죠. 자, 여기에서 부분 익절을 했다고 했습니다. 왜죠? 여기에서 double bottom이 일어나면서 이 구간에서 양봉이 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지지가 일어날 가능성을 두고 이곳에서 안전하게 50% 익절을 했다. 자, 심리적인 차트 반영이죠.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아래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지금 뭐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위로 올라갔다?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일어났다. 근데 지금 해당 구간에서도 뭐가 나왔다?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다는 것은 오늘 해당 구간을 뚫는다면 1차적인 하락 트리거의 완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요거 하나만으로 우리가 하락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 자, 두 번째를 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상승 지지 구간 이탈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첫 번째로 상승장을 가기 위해서 밟고 올라갔던 자리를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차트를 쫙 줄여서 보게 되면 우리가 해당 상승 지지 빗각을 가지고 타점을 잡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롱 포지션에 대한 수익을 냈었습니다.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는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수익을 낸 자료가 모두 있으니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 빗각을 왜 가지고 갔을까? 코린이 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하락장을 계속해서 가져갈 때 고점들이 계속 뚫지 못하는 지지 빗각이 있죠. 이 곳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봤더니 10월 28일과 11월 3일의 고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아래쪽을 잇는 빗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빗각대로 확대를 한번 해서 보면 이 빗각에서 뭐가 나왔다? 반등이 나왔다. 이전 캔들의 지지저항을 살짝 내려서 본다면 정확하게 빗각에서부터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빗각은 뭐냐? 지지와 저항이 굉장히 센 빗각이다. 그럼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또 이 지지저항 빗각을 지켜주면서 뭐가 나오고 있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 오늘장에서 우리 이 해당 매수 지지 저항 구간을 뚫고 내려가서 이 빗각에서 또 한번 저항을 만난다는 건 무슨 의미? 하방으로 다시 한번 내려가는 의미가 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빗각을 뚫고 다시 내려가서 저항을 만난다는 것이 두 번째 우리의 하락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드렸던 해당 관점도 지금과 똑같이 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104, 209에서 왜 들어갔나요? 이것과 똑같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매수 지지 저항 구간, 우리가 뚫지 못했던 사람들의 심리가 지금 반영되고 있는 곳을 우리가 저항을 맞았다면 숏으로 돌아서야 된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어딜 보고 있어요? 반등을 보고 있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워낙에 지금 하방 압력이 센 자리이기 때문에 50% 부분 익절을 하고 계속해서 홀딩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상승 트리거에 도달을 했을 때 익절을 하고 상승으로 돌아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댓글 남기시는 걸 보면서 가장 답답한 게요. 어제는 상승 말했는데 오늘은 왜 하락 말하세요? 차트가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땐 캔들이 여기 있고 오늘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캔들에 대처하면서 관점을 가져가셔야지 내가 어제 관점 찍었다고 해서 지조를 지킬 것도 아닌데 계속 하방을 본다, 상방을 본다 이렇게 갈 수는 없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홀딩하시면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내가 장기적인 관점에서부터 이렇게 대응을 하겠다라는 게 나오겠지만 저와 같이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하루하루 이렇게 시황을 전달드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저희가 계속해서 급변하는 이슈와 차트에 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차트 타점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들을 잘 따라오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세 번째 계속하겠습니다. 청산 heatmap입니다. 이거는 저랑 함께 하신 분들 솔직히 토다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왜냐면 우리 청산 heatmap으로 얼마만큼의 손실을 많이 줄였죠. 100%로 줄였죠. 제가 청산 heatmap은 여러분들이 정말 신들렸다 할 정도로 잘 봅니다. 그럼 오늘 청산 heatmap도 한번 볼게요. 청산 heatmap 모르시는 코린이 분들은 집중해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우리 코인글래스에서 저 같은 경우 심볼로 비트코인 24시간 기준, 저는 여러분들에게 day by day로 차트를 보여드리기 때문에 24시간을 기준으로 봅니다. 자, 여기 맞춰서 보게 되면 지금 색깔이 있는 곳이 물량이 있는 곳이다. 자, 여기서 물량은 무엇을 뜻하냐? 여기 가격대에 갔을 때 청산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모여 있는지를 뜻한다. 자, 색깔이 이렇게 밝게 빛날수록 물량이 많다. 그럼 여기 위에 있는 건 뭐냐? 가격대가 위로 올라갔을 때 청산당하는 사람들이니 숏에 잡은 사람들이고, 아래 구간에 있는 사람들은 가격대가 떨어질 때 청산당하는 사람들이니 롱을 잡은 사람들이다. 그럼 지금 이렇게 캔들이 중앙에 있을 땐 어떻게 된다? 보통은 가까운 곳부터 터트리고 저항을 맞고 다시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 근데 지금 우리가 하방을 대비해야 되는 이유가 뭐다? 매수세가 약해서 청산 물량이 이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물량이 많은 곳만 터트리고 이곳에서 다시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럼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색깔이 시작되는 구간을 청산 과속화 구간으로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 색깔이 끝나는 구간을 청산 물량 끝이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면 제가 차트를 짜고 있는 중에 청산 물량에 도달을 했어요. 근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요, 윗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연쇄적으로 청산시키고 이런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하방으로 내려오게 된다. 근데 여기 있는 거 왜 다 못 터뜨렸을까요? 매수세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청산 물량마저 한 번에 터뜨릴 수는 없고 가장 많은 물량 구간만 터뜨리고 갔다. 그럼 하방은 어디부터 시작이냐? 101.153이기 때문에 우리가 1차적으로 뭐라고 했죠? 첫 번째, 매수 구간, 지지 저항 구간. 여기는 지금 매수 구간이 들어와서 반등이 일어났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1차적으로 하방 트리거로 보고, 우리가 2차적으로 상승 지지 구간 이곳을 이탈했을 때 두 번째 하방 트리거로 본다. 근데 이 두 번째 하방 트리거가 있는 구간의 시작이 뭐다? 청산 heatmap의 청산 가속화 구간이다. 그럼 우리 이 구간에 딱 닿았을 때 하방 같은 경우는 연쇄적인 청산이 일어날 확률이 상방보다는 훨씬 높다. 왜?
지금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하락장에 조금의 매도세만 터져도 사람들이 공포장 형성으로 다시 한번 매도 압력이 세지기가 굉장히 쉬운 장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지금 하락에 대한 1, 2, 3 조건이 다 나왔습니다. 다시 정리하죠. 매수 구간 이탈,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상승 지지 구간으로 봤던 곳을 이탈함과 동시에 청산 가속화 구간을 밟기 시작하는 이 청산 heatmap을 세 번째 조건으로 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터졌을 때 어디까지 내려갈 확률? 100.456까지 떨어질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물량 끝까지 나왔을 때 보통은 반등을 해줘야 정상이지만 매도 압력이 세지는 이런 공포장에서는 추가 하방 압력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계속해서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린다고 했죠. 이런 하방 압력 없이 오늘 뚜렷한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기술적 차트는 보이지 않지만 갑작스러운 이슈, 셧다운 해제라던가 갑작스러운 연설이라던가 무언가의 이슈로 우리가 쫓아가지 못할 상승장이 발현이 됐다. 그럴 때의 트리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럼 그 조건의 첫 번째는 뭘까? 바로 조금 전과 똑같습니다. 첫 번째, 청산 heatmap입니다. 요것은요, 우리가 하방을 주로 보고 있지만 갑작스럽게 돌아서는 상승장에 내가 하방으로 찍었던 숏타점을 손절하고 상승으로 돌아서야 되는 기준을 말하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이 청산 heatmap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코인글래스를 봤을 때 여기가 어디 색깔이 시작하는 구간 102.633K 부근에서 연쇄적으로 윗구간을 청산시키겠다라고 물량을 터뜨리기 시작하면 우리가 해당 구간까지는 오를 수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 103.156까지는 가뿐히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102.614 부근에서 여기에서 청산을 시작하게 되면 103.156까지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이 구간에 대한 상승분을 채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페이크가 뭐죠? 매수세가 따라주느냐 따라주지 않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상승을 타이트하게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것은 조금 불안정하고 내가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조건으로는 어느 정도 성립이 되지만 완전한 롱타점을 잡기에는 조금은 약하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럼 보다 강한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일목구름 지표입니다. 일목구름은 갑작스럽게 뜬 이런 핑크색과 초록색 구름대를 설명하는 건데요. 요건 트레이딩 뷰에서 여러분들이 이치모쿠라고 볼 수도 있고 여러분들 지표에다 일목구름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저와 똑같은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leading span A와 B를 보시면 되고 저는 보통 이것들을 1, 2라고 부르고 있으니 설명을 들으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목구름 지표를 켰을 때 일목구름의 특징이 뭐다? 캔들의 위에 있다면 저항이 되고 아래에 있는 것은 지지가 된다. 그럼 우리가 이것의 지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건 무슨 뜻이냐? 우리가 1차적인 조건, 청산 물량을 모두 터뜨리고 이 청산 물량의 끝에서 지지를 받아야만 한다. 그럼 4시간 뒤에 이 봉이 이렇게 아래에서 걸쳐져 있는 게 아니라 일목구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완전히 들어서는 캔들이 돼야 이런 식으로 일목구름 안을 지키는 캔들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캔들을 보시면요. 딱 일목구름 안에서 놀고 있는 걸 볼 수 있다. 지금 아래도 보시면 딱 일목구름 안에서 지지를 지키면서 놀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일목구름은 보통 매수세가 강하거나 매도세가 강해야만이 뚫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그럼 이런 얇은 구름대는 빠져나가기가 좋지만 이런 두꺼운 구름대는 결국엔 이슈성으로 인한 호재나 악재가 있어야만 뚫을 수 있는데 우리가 이 구간 안으로 들어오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결국엔 청산 구간을 뚫거나 안전하게 다시 한번 일목구름의 지지를 받아야만 된다는 거죠. 그럼 일목구름의 지지를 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가격대가 어디에 와 있나요? 102.033에 와 있죠. 그럼 4시간 뒤에 우리가 이 일목구름 아래에 있는 지표를 밟고 올라와서 다시 한번 청산 물량을 끝내주거나 아니면 그대로 올라가면서 청산 물량을 당장 끝내고 이 윗자리에서 지지를 밟아주거나 이 두 가지 중 하나겠죠. 대신 이 윗자리를 밟는다고 해도 이 4시간 봉이 일목구름 안에 있는 한 계속 이 일목구름 안을 타면서 가격 방어를 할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장 좋게 볼 수 있는 상승의 하나는 일목구름을 타면서 이 저점을 올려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세 번째, 일목구름을 따라서 저점을 올려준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건 정말 완벽한 롱타점이 될 수 있겠죠. 이전 캔들의 지지 저항입니다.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었다? 우리가 저항을 맞았을 때 숏을 쳤던 구간이었다. 그렇다는 것은 이곳을 올라타서 지지를 받는다면 뭐가 된다? 완벽한 상승 타점이 나올 수 있다. 그랬을 때 일목구름의 상단 뭐가 되겠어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캔들 위에 있는 일목은 저항이 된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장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것은 심리적인 매물대로 볼 수 있고, 우리가 왜 이것을 심리적인 매물대로 볼 수 있을까? 저희와 같이 이곳을 저항으로 본 사람들이 여기에서 숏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근데 이 아래쪽에서 온 사람들 이렇게 올라가거나 혹은 여기에서 시작했다가 여기에서 탈출 못해서 이까지 내려간 사람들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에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다. 내가 들어간 타점에서는 무조건 손실 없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밟고 올라가서 내가 다시 한번 지지를 이렇게 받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럼 정말 차익 실현으로 강력한 지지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는 곳, 바로 이 상승으로 가는 지지가 필요한 구간, 이곳이겠죠.
이런 구간들은요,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 날봉으로 보게 되면 우리 이 구간에서부터 어떻게 됐다? 아래로 쭉 떨어졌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들어가거나 여기에서 들어가거나 여기에서 들어간 사람들 어디까지 봤을까요? 여기까지 올라갔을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금 왜 다시 하락을 했을까? 이 구간에서 물려있던 사람들 뭐 했을까요? 여기서 수익 실현 보고 다 나갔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들어온 사람들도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이 구간에서 들어갔다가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 1차적으로 여기에서 여기로 올라가면은 차익 실현이 한번 나올 것이고, 여기에서 물린 사람들 다시 가게 되면은 차익 실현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다만 요 이전 캔들의 지지저항 이 구간 있죠. 이 해당 104K 구간, 요 구간이 조금 약하다고 볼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전에 한번 이 구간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차익 실현이 1차적으로 한번 나왔을 것이다. 그러니 두 번째로 이 구간을 갔을 때는 그래도 그나마 덜한 지지저항을 받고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상승 하락 시나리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상승으로 가는 이 트리거 구간과 하락으로 변환하는 이런 트리거 구간들을 모두 알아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럼 어떤 타점들을 주요 구간들로 봐야 되는지 보는 겁니다. 먼저 하방부터 보겠습니다. 제 주요 관점이 우선 하방을 대비해줘야 된다. 지금 여전히 하방 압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섣부르게 상승으로 돌아서면 안 된다는 걸 저희가 이전 시간에 뼈아프게 제가 깨달았죠. 그렇다면 하방을 지금 대비해야 되는 1차 구간이 제가 봤던 이 매수세가 들어온 반등을 가져갔던 구간, 우리가 여기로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그런 강력한 장을 볼 수도 있다. 그러니 실시간 대응으로 이전 지지저항 구간인 101.471 부근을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만약 이 구간이 아닌 조금 더 아래쪽에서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꼬리를 조금 더 빼주는지, 우리 이전 관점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계속해서 캔들의 저항을 받고 있고, 그 다음 1시간봉으로 봤을 때 이전 캔들이 찍고 올라갔던 이러한 구간, 여기서는 지금 쭉 당겨주시면요, 이전 캔들들이 계속해서 저항을 받던 이런 구간들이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구간에서 한번 올려주시는 게 좋은데, 왜 제가 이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냐? 바로 order block입니다. Order block은 그럼 어떤 order block을 봐야 하냐? 우리가 이런 식으로 order block을 눈여겨봤을 때 이전 저점들을 깨고 올리는 이러한 구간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구간들에서는 강력한 지지와 저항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래서 보시면 윗구간에서 지금 계속해서 지지가 나와줬다. 그러니 우리가 얕은 곳에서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 지지 저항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이 구간을 형성해서 2차 반등으로 잡아본다는 거죠. 근데 평소와 같으면 사실 이 구간은 많이 뚫렸기 때문에 제가 잡지 않았을 텐데 왜 이 구간을 잡았냐? 자, 우리가 지금 시간봉으로 보기 때문에 얘가 여기에서 내려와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방을 하면 이렇게 만들겠죠. 그럼 결국에는 이 구간, 이게 뭐죠? 이 B각과 마주치는 구간이 됩니다. 그러니 이 order block과 B각이 마주할 때, 겹칠 때 뭐가 완성된다? 더욱 강력한 지지가 완성이 된다. 우리가 이전까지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B각은 계속해서 너무나 완벽한 지지 저항을 줬기 때문에 이번에 내려올 때도 또 한 번의 강력한 지지 저항을 줄 수 있다. 그러니 요 B각과 마주하는 이 order block의 자리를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3차 같은 경우는 제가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뒀는데 갑작스러운 하방 압력이 확 터졌을 때 그런 구간이죠. 자, 이 구간은 제가 이전 쇼 타점을 잡았을 때와 명확합니다. 97에서 98K 근처 갑작스러운 하방 압력 쫙 터졌을 때 우리가 모든 트리거를 무시하고 내려갔을 때 98까지 터지는 최악의 자리. 요건 우리가 봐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 갑작스러운 패닉 셀에 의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말 비상탈출구처럼 써야 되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상승인데요. 상승은 제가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 거예요. 내가 좀 타이트하게 간다 하시는 분들, 이전 캔들에서 우리가 넥라인으로 잡고 이거 뚫었을 때 절대 양봉이 나왔던 것 보이시죠? 우리가 이 타점 청산 구간이 시작될 때를 노려서 목표가 어디까지? 청산이 끝나는 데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부분 익절 하시고 이전 캔들 지지 저항까지 보는 1차적인 방법이 있고요. 따로는 내가 이 상승 타점 진입을 하는 청산 구간에서 매수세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죠. 우리가 아까 전에 맨 처음 이 청산 구간에 대해서 봤습니다. 이 청산 구간에서 매수세가 터지지 않는다면 내가 이곳의 지지를 너무 확실하게 받을 수 없다. 그럴 때는 아예 청산 물량이 확실하게 끝난 다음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이전 캔들의 지지 저항까지 1차적으로 이 구간을 부분 익절하면서 상승 구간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정리 한번 더 할게요. 상승 구간 내가 간단하게 타이트하게 잡고 싶은 분들, 가속화 구간 밟았을 때 물량 끝까지 보시는 1차 타점이 있고요. 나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이전에도 청산 구간 건드렸지만 매수세가 안 터졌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안정적으로 들어가시려면 청산 물량 끝에서 정확하게 103.1K에서 우리가 밟았을 때 어디까지? 이전 캔들의 저항까지 104.2K 부근까지 보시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정말 자신의 기호와 안정성 그리고 보장에 맞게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고 오늘도 손절가는 명확하게 하셔야 된다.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쇼타점 언제 손절할까요? 저는 청산 가속화 구간 다시 한번 닿으면서 뚫기 시작하면은 바로 손절하고 다시 한번 우리 롱 포지션을 잡던가 아니면 숏 포지션 잡을 수 있는 그러한 타점 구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계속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아이디 두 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점을 밟고 한꺼번에 가져가고 있는 타점은 이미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러니 들어오셔서 여러분 실시간 대응 계속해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만약 혼자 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만으로 혼자 하실 수 있는 제가 지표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인사이트 지표라고 하는데요.
요건 자동 매매 지표라고 해서 로켓 모양이 나오면 뭘 한다? 매수라고, 셀 모양이 뜨면 매도를 하는 지표입니다. 요건 저희 트레이더들의 이런 매매법을 코드화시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방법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시 한번 지지를 밟았던 구간에서 매수를 했겠지만 얘는 조금 더 안전하게 윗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명확하게 빗각을 막기 전 저항으로 이전 고점을 이탈하고 내려왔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손익비를 따졌을 때 이런 트레이더들의 이런 매매법보다는 확실히 수익률이 좀 낮을 수는 있다. 이것은 수익을 내라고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근데 뭐냐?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번 명확하게 상승으로 가는 지지를 밟고 올라갔지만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으니 얘가 뭘 됐죠? 정확하게 매도 사인을 내리고 있죠. 이런 구간에서도 똑같습니다. 가끔은 최고점에서 매도 사인을 내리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좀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내린 진입가와 목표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지표로 볼 수 있죠. 이 지표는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글폼 나오십니다. 기타에 자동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저희 스터디룸 문의 많으시죠? 이런 스터디룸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이나 여러 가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 스터디룸 자체는 1번 선택해 주시면 되고, 제 차트에 나온 모든 지지저항선 정리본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5번, 그 외에 필요하신 것들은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아래 구간에 구글폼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이 구글폼이 좀 번거롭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010-8179-6630으로 아래 거 필요하신 거 정리하셔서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차트는 차트, 자동매매 지표는 자동, 이런 식으로 제가 알아보실 수만 있게 좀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핵심 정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하방 압력이 세기 때문에 우리가 청산 가속화 구간을 두드렸지만 더 이상 매수세 부족으로 인해서 청산 물량 다 끝내지 못했다. 이러한 것으로 봐서 여전히 하방에 대한 압력을 조심해야 되고, 우리 아래쪽에 있는 101.153에 닿이는 순간 연쇄 하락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오늘의 매수 구간 지지 저항을 뚫었을 때 1차 하락 트리거로 보고 준비를 하셔야 되고, 아직 들어가지 않은 분들, 그 다음 2차 청산 가속화 구간에서 아래 구간까지 뚫어내리면서 우리가 타고 올라갔던 상승으로 지지를 밟았던 이런 상승 지지 구간, 이 아래를 뚫는다는 것은 명백하게 하락장, 2차 하락으로 돌아간다는 뜻이므로 하락에 대한 준비를 트리거 3개로 하셔야 된다. 하지만 윗 구간으로 다시 봤을 때 매수세가 갑작스럽게 터지는 그러한 세력이 끌어올리는 장이 나온다면 청산 물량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근데 청산 물량까지 끌어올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개미 꼬드김으로 아시고 내가 여기에서 바로 익절을 하고 도망치시거나 아니면 내가 도망칠 자신이 없다면 청산 물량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리는 이러한 안전한 장이 나왔을 때 이전 캔들의 지지 저항까지 보는 이러한 2차 상승 타점도 준비를 드렸습니다. 그럼 가장 안전하게 볼 수 있는 구간은 뭐다? 이 날봉의 상승 지지를 받아서 올라갈 때가 가장 깔끔한 타점이라고 볼 수 있다. 주봉으로 볼 수 있는 타점도 있지만 요것은 너무 멀기 때문에 장기에서 다뤄드리고요. 오늘 두 번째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셔서 제가 주식과 코인의 비트코인 관계, 자, 지금 주식이 코스피가 굉장히 오르고 있는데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주식으로 돌아서면 왜 위험한지 제가 정확한 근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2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